다음 삼십사 조 김학기, 신경구, 오재석. 자, 웨스턴 파워 김학기. 자, 오재석, 신경구 오세요. 자, 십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십 탁. 자, 한명진, 박상건, 임성환 오세요. 네, 한명진, 박상건, 임성환 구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장준갑, 네, 오셨죠? 노경호, 이응민 오세요. 자, 이응민, 노경호, 장준갑 칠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다음 삼십오 조 오유민, 최영민, 장용섭 오세요. 오유민, 최영민, 장용섭만 오셨고 잠시 대기. 오유민, 최영민. 다음 B그룹 삼십육 조 오유민, 장용섭, 최영민 십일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십일 탁으로 가세요. 다음 삼십육 조 김명진, 홍승준, 김규만 오세요. 성함 김규만, 성함이 홍승준, 김명진. 네, 세 분 다 오셨죠? 십이 탁 뒤에서 대기하고 끝나면 바로 들어가세요. 다음 삼십칠 조 B그룹 삼십칠 조 안병환, 김태민, 주연태 앞으로. 안, 주연태. 자, 김태민, 김, 팀 승튜브 김태민, 김태민. 자, 십삼 탁 오시기 바랍니다. 십삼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가세요. 다음 삼십팔 조 김기영, 최상진, 최재환 앞으로.
서승기요. 서승기. 자, 휘파람 최재환. 휘파람 최재환. 예, 십사 탁으로 가시면 됩니다. 십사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네. 다음 문민규, 김인범, 한상현. 성함이 한상현, 김인범, 문민규, 문민규. 자, 오시면 십오 탁으로 가시면 됩니다. 십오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삼십 조 육 탁 뒤로 가시면 됩니다. 다음 장은회, 노의찬, 김효진 앞으로. 사십 조입니다. B그룹 사십 조. 성함 노의찬, 김효진, 장은혜, 탁구닷컴 장은혜. 자, 오시면 십육 탁 뒤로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십육 탁 뒤에서 대기하다 들어가세요. 다음은 A그룹입니다. A그룹 들어가도록 합니다. 일 조 송도건, 원재현, 임정관. 다음 엄세준, 박영수, 서혁진. A그룹 이 조 앞으로 오세요. 자, A그룹 이 조 엄세준, 박영수, 박영, 서혁진. 십팔 탁 뒤로 들어가시면 된다. 십팔 탁. 다음 A그룹 삼 조 전혜성, 배지환, 유덕조. 자, A그룹 삼 조 전혜성, 배지환, 유덕조. 자, A그룹 참가 선수들도 모두 단상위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전혜성, 배지환, 유덕조. 다음 A그룹 사 조 앞으로 오세요. 김민영, 최강회, 임희철. 김민영, 최강회, 임희철.
다음 A그룹 오 조 호명합니다. 호명한 선수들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 박남규, 박영진, 백성호. 자, 홍탁, 박영진 이십일 탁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이십일 탁 뒤에서 대기하고 들어갑니다. 이십일 탁. 다음 진재범, 정훈현, 김광준. 성함이요? 김광준, 정훈현, 바모스, 진재범. 바모스, 진재범. 자, 진재범 이십이 탁으로 가시면 됩니다. 정훈현 이십이 탁. 다음 A그룹 칠 조 신동현, 김범섭, 최지열 오세요. 김범섭, 최지열. 최지열. 자, 신동현, 최지열, 김범섭 이십삼 탁으로 가시면 됩니다.